저 예, 현대프라임 아파트 바로 앞에서 하게 되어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추미애는 본인의 뭐 아들 문제라든지 이런 어, 군 휴가, 어, 특별 휴가 이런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조 이상의 금융사기, 펀드 사기, 이 사기꾼과 원팀이 돼가지고 지금 추미애가 사기꾼과 한 팀이 돼서 검찰총장 윤석열을 쳐내고 그 수족을 잘라내고 온 국민들이 볼 때 이게 법무부 장관이 아니라 사기부 장관, 무법부 장관, 법치 파괴 장관, 이런 대한민국 전체를 짓밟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오래 두다가는 대한민국의 법치는 다 무너지고 사기꾼들이 완전히 득세하는 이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도 개탄하지만 이 개탄하는 국민들의 걱정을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힘이 제대로 힘을 내야 된다. 국민의 힘이 이제는 어, 특검, 바로 사상 최대의 특검을 어, 구성하자는 특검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잘한 일입니다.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바로 장외투쟁을 하자. 어, 저희들은 적극 동참할 것이고 지지하는 바입니다. 이, 여기에는 지금 법무부 자체가 사기부 장관, 사기부 무법부로 바뀐 상태에서 특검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이 사기 정권, 기생충 정권, 무법 정권 이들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저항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외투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제 특검을 반드시 받을 것을 민주당과 또 문재인 대통령께 특별히 촉구를 하면서 이 특검은 단순히 특정 정당의 특검이 아닙니다. 국민의힘과 국민의당과 시민단체와 모든 양심적이고 법치를 바라고 사기꾼들로부터 피해를 받은 그 수많은 이조 이상의 피해자, 바로 어, 펀드 사기 피해자들, 라임과 옵티머스뿐만 아니라 여러 펀드 피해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들 모두 피맺힌 이 목소리를 반드시 이 초당적으로 민주당도 꼭 받을 것을 바라고, 어, 법무부 장관 추미애는 하루속히 그 직을 어, 사퇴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국회에서 다시 탄핵에 들어갈 것입니다. 아, 이 추미애의 후한무치하고 또 법치 파괴적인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과거 어느 정권, 어느 시대, 어느 나라에도 없던 이런 만행을 그만두게 하기로 여러 번 촉구를 했습니다마는 중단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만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우리 국민들의 이 걱정과 피해, 분노 이것을 모아서 다시 한번 오늘 차량 시위를 통해서 우리들이 뜻을 표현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 단체 여러 대표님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까지.